안녕하세요.
국정원장들로부터 특별사업을 배정받아서 소손실의 범행을 저질렀다 하는 점은
델리킨앤 냉동식품이 가짓수가 엄청 많더라고요.
또한 피고인이 국정원장 이병호에게 지시해서 비서실장
그래서 골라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거로 주문했습니다. 요거는 골든 치킨 윙 1kg 하고 골든 후라이드 치킨 1kg 주문했고요. 또 요거는 무뼈 닭발 양념이 안 돼 있는 거 1kg 주문했어요. 먼저 번에 주문해서 양념 소스 만들어서
검사의 공소장 적시에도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사건 특별사업비의 구체적인 전달은 2016년 7월 9일 9일 국정농단 의혹의 핵심에서 피고인의
300g씩 포장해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손자 밥 반찬으로 해주면 잘 먹거든요. 요거는 모듬 소세지 한 봉하고 또 닭고기가 들어가 있는 메밀 전병 주문했습니다.
승인에 따라서 전달을 특별사업비의 지급에 관여하였다라고 주장하지만 오히려 지급을
그리고 소스 두 가지 주문했어요. 데리야끼랑 스윗 칠리 소스 주문했습니다.
이용호라는
얘도 냉동실에 채워놓고 아이들 밥 반찬으로 한 번씩 해주려고요.
국정원으로부터 자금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라고 그러한 자금은 이미 특별사업비에 대한 행위가 이루어진 이후에 따라서 범죄 후에 알게 된 사정으로.
사장님, 잘 먹겠습니다.